안녕하세요. 2020년 12월 31일 목요일 영어 시간입니다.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기초생활 영어입니다. 지난 시간 복습 한 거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교과서 205쪽을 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아가씨가 엄지손가락 치켜드는 사진부터 하겠습니다. 단어 살펴볼게요. N, I, C, E. N, I, C, E. 네 개의 알파벳 모여서 하나의 단어가 됐습니다. 발음 살펴볼게요. N은 무슨 소리? 네, 니은, 느 소리. I는 무슨 소리가 나나요? 여기서 원래는 이 소리가 나죠. 이 소리가 나는데 뒤에 보니까 이가 나오네요. 단어 끝에 이가 나왔을 땐 자기 소리를 찾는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가 아니고 자기 소리 I, I가 됩니다. I. 그 다음에 C는요. 원래 얘 소리는 크, 크 소리죠. 그런데 뒤에 또 이가, 단어 끝에 이가 왔기 때문에 얘도 스 소리가 나죠. 스. 그래서 한꺼번에 이는 발음은 없어요. 맨 끝에 이가 오면 자, nice, 좋은 이란 뜻입니다. 그 다음 단어 살펴볼게요. 반갑게 악수를 하네요. 만났어요. 만나서 악수를 하는 거죠. 만나다라는 뜻의 meet입니다. 단어 M, E, E, T 네 개의 알파벳 모여서 하나의 단어가 됐어요. 발음 살펴보면 M은 무슨 소리가 나나요? 네, 미음 소리. 네, 미음 소리. E, E 두 개가 나란히 왔어요. 이거는 길게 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T는요. 네, T 소리. 트, 트 소리가 나죠. 네, 근데 끝에 트는요. 살짝 자기 입속에서만 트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그래서 meet, meet, 만나다, meet, meet, meet 이렇게 트가 meet 이렇게 길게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면 안 되죠. 네. 그 다음 단어 살펴볼게요. 네, 바로 당신이라는 표정이죠. 예, Y, O, U 세 개의 알파벳 모여서 단어가 됐어요. E는요, Y는요, 이 소리가 나고요. E나 E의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. 그래서 O, U는요, U, U, 얘는 U, 얘는 U. 그래서 이유, 이유 하니까 이유가 됩니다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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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, 이유, 이유, 이유 소리가 나니까 계속 여러 번 읽어보면 U, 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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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가 되죠. 유가 됩니다. You, 당신이란 뜻이에요. 요거는 네, 그 다음, 네, TOO라는 단어입니다. 발음 살펴볼게요. T는요, T 소리, T 소리. 그 다음에 O 두 개 나란히 있으면 U를 길게 빼주라 그랬어요. 길게. 그래서 to 이렇게 됩니다. To, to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. 역시 또한, 나 또한 그래. 그랬을 때 me too 하죠. 그 다음 단어, 네, HELLO 다섯 개 단어, 알파벳, 아니, 다섯 개 알파벳 모여서 한 개 단어 됐죠. H는 무슨 소리? 히읗 소리. E는요? E는 에, 에가 대표 발음이죠. 에. L은요? 네, L이 두 개 있죠. 그러면 하나는 밑으로 받침으로 가고 또 하나는 위로 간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얘는요, 맨 끝에 있는 O는 어떻게 발음해요? O 이렇게 발음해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한꺼번에 읽으면 hello, hello, 안녕하세요 이런 뜻이죠. 네, 그럼 오늘은 20과에 나오는 단어입니다. 자, 이 표시가 뭔가요? 우리가 도로를 다니다 보면 이 표지판이 많이 있어요. 뭐 어떻게 하지 말아라, 이게 말아라 하는 뜻, 저기죠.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. 네. 동그라미는 맞는다는 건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했으니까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. 자, 단어 살펴볼게요. D-O-N 하고 요거 또 나왔네요. 요거 뭐라 그랬는지 기억나시나요? 네, apostrophe 이렇게 읽어요. apostrophe 조금 발음 어려우니까 그냥 아 그러거니 이렇게 하고 계속 반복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. 그때마다 할게요. 그리고 콤마를 우리가 보통 쉼표라고 해서 단어 여기 저기 낱말 이렇게 밑에다가 쓰는데 얘는 단어 위에 올라가 앉았죠? 예, 그걸 apostrophe예요. 그래서 don't, don't라는 뜻인데요. D-O-N하고 apostrophe하고 T는요, don't 이렇게 있는데 발음 살펴볼게요. D는요, 예, 디귿 소리. 그 다음에 O는요, 여기서 O 이렇게 해서 O, O, O 소리가 나고요. N은요, 니은, 그런데 받침으로 들어가죠. 그리고 T는요, 네, 티읕 발음, 티읕 소리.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면 don't, don't 소리가 나죠. 그래서 네, don't 소리가 나고요. 예, 그게 안 나오네요. 예, don't는 do 하고요. 요거는 어떤 거하고 같나 하면 do 뭐뭐 하다 라는 단어 있죠? 요 do 거기에다가 뭘 더하냐면 not을 더해요. N O T 이렇게 not을 더해서 don't. 요거를 축약형이라고 해요. 줄임말이죠. 말하자면 줄인 거예요. Do not을 줄인 거예요. Do not. 계속 그 지난 시간인가요? 지지난 시간에 cannot 해서 can't 했었죠. 예, 그것도 이제 이렇게 apostrophe 붙어서 apostrophe하고 뒤에 t를 이렇게 붙이면 축약이 돼요. 그래서 don't, do not, 뭐뭐 하지 않다. 그리고 요게 문장 맨 앞에 왔을 때는 do not 해가지고 명령이 돼요. 들어가지 마시오, 하지 마시오 이런 뜻이에요. 자, 그 다음, 네, 휴대폰이 나오고요. 예, 엄지손가락으로 뭐 이렇게 툭탁 건드리네요. 네, 이건 만지다. 만지다라는 뜻이에요. 단어 살펴볼게요. T, O, U, C, H 다섯 개의 알파벳 모여서 하나의 단어가 됐어요. 발음 살펴보면 T는 무슨 소리? T 소리. O는요? O는 어 소리가 나죠. 어, 어. U는요? 얘도 어 소리가 나요. 어. 두 개가 다 어가 나고요. 두 개 해서 어가 나요. 그리고 CH는요. 취, 취나물 발음 난다 그랬어요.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면 touch 이렇게 읽어주세요. touch. 여기서는 터, 어, 취 이렇게 써 있는데 어를 빠르게 해서 touch. 예, 여기다 시옷 받침 하셔도 돼요. 터 하고 어는 빼시고 빼시고 취, touch 이렇게 하셔도 돼요. 만지다라는 뜻이에요. 얘가 touch, touch 하죠. 자, 그 다음 단어는 네, 수영하는 그림이네요. SWIM 이라는 네 개 알파벳 모여서 swim이라는 단어가 됐어요. 수영하다는 뜻이에요. S는 무슨 소리? 네, 스, 시옷 소리. 예, W는요, 우 소리예요. 우, 우. 그 다음에 I는 무슨 소리예요? 네, 이 소리예요. M은요, 미음, 미음 소리예요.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니까 swim 이렇게 돼요. swim 이렇게 읽어요. 수영하다라는 뜻. 그 다음 아고 뭐 합장을 하고요. 뭔가 죄송하다고 하는 표정인데요. 단어 살펴볼게요. SORRY 다섯 개 알파벳 모여서 하나 단어 됐어요. S는 무슨 소리? 네, 시옷 소리인데 단어 맨 앞에 오고 이 뒤에 모음이 따라온다면 우리는 요게 좀 된 소리가 난다 이렇게 배웠어요. 그래서 쌍시옷이 돼요. 그리고 O는 무슨 발음? 네, O 발음이고요. R, R 두 개 있지만 우리는 그냥 르, 르 발음이 나고요. Y는요. 네, 이, 이 발음이 나죠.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니까 sorry, 이게 sorry가 돼요. 그래서 미안한, 미안하다 이런 뜻이에요. 네, 그 다음, 네, 엄지손가락, 아니, 두 개로 동그라미를 표시하면서 오케이 하는 거죠. 네, O하고 K만 쓰시면 돼요. 오케이예요. 오케이. 이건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거예요. 근데 요거는 단어가 어떤 게 줄여서 됐냐면 O, 예, 여러분들 읽어보세요. K, 그 다음에 A, A, Y 이렇게 이런 단어예요. 오케이. 예, 이런 단어를 그냥 오케이. 너무 많이 쓰니까 일상생활에서 너무 많이 쓰니까 그냥 이렇게 빠르게 그냥 오케이. 요거 점 안 찍어도 돼요. 사실은 그냥 O하고 K만 해도 좋다 이거죠. 좋다라는 뜻입니다. 네, 여러분 어떻게 한 번씩 집에서 읽어보시고요. 써보시고 단어, 그리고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복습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Bye bye everyone. 다음 주에 만나 뵐게요.